안녕하세요. 이번에 할 게임은 Simon's Cat Story Time입니다. 업데이트 알림이 떠서 다시 실행해 보았어요. 크게 바뀐 것은 없어 보이고요. 조각 정원에서 새로운 조각품 24개 정도를 더 만들 수 있는 것이 핵심 내용이네요. 한 개를 만드는데 스타 3개가 필요한데 스타가 80개 정도 있으니 플레이하지 않고도 모든 조각품을 만들 수 있을 듯합니다. 그 외에도 더 많은 레벨이 추가되었다는데 이것은 천천히 진행할게요. 이 게임은 인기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원작으로 한 사이먼과 그의 고양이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3스타일 퍼즐 게임입니다. 거대한 건물 프로젝트가 교외 생활의 평온을 위협할 때 이웃들은 판매자가 모든 것을 파괴하기 전에 신비한 황무지를 복원하기 위해 동원하는 것이 메인 스토리였죠. 메인 스토리 후에 하게 되는 것이 이 조각 정원을 꾸미는 것입니다. 꽤나 괜찮게 만든 게임으로 시간 때우기에 좋지요. 암튼 빠르게 조각품 전체를 완성해 볼게요. 마지막 조각품입니다. 힘들었어요. 24개를 추가로 조각하는데 스타가 모두 72개가 소비되었어요. 내 아까운 스타. 지금까지 사이먼의 고양이였습니다. 애플아케이드여서 과금이나 현질 유도가 없어서 너무 좋고요. 못 깨는 스테이지를 하루에 한 번 그냥 클리어해주는 아이템을 주는 것도 너무 좋네요. 스테이지도 현재 900개 이상이어서 충분하고요. 아까 말씀드렸는데요. 심심할 때 그냥 하기 딱 좋은 게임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